근데 여기서 삐삐 줘가지고 그게 상당히 신기해, 사실은.
휴대폰 요즘에 있잖아요. 점점 기능이 좋아져서 이제 저도 원래 되게 휴대폰 새로 나오면 무조건 바꾸는 스타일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어려운데 어렵지 않으셨어요? 어떠세요?
처음에 그 핸드폰 지금 금방 만들고 지금 지하철 타고 가다가 전화를 이렇게 쥐고 있는데 그 자랑하고 싶잖아요. 내가 이런 큰 전화기를 쓴다고 이렇게 있는데 그 아이템, 그 게임 아이템이 딱 온 거예요. 그래서 아, 나한테도 뭐가 오네 하고 꾹 눌렀어요. 생각 없이. 근데 막 갑자기 야한 그런 막 여자가 막 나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이렇게도 해봤다. 막 당황하니까 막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끄지도 못하고 막 이렇게 너무 답답했어요.
몰라.
이렇게 막았어요. 막았는데 얼굴이 순간에 막 새빨개지는 거예요.
입 닫으라고.
그랬더니 그 옆에 분이 쓱 이렇게 보더니 씩 웃는 거예요. 너무 속상했어요.
저희는 스마트폰을 오래전에 접했는데 엄마는 2달 전인가 스마트폰을 처음 가졌거든요. 근데 엄마 하루아침에 그러는 거 이상한 문자가 왔대요. 보니까 엄마한테 그 어떤 단체에서 단체 문자를 보낸 거예요. 와서 며칠까지 가입하라고. 근데 그거 그냥 스팸 문자 처리하면 되잖아요. 근데 엄마가 거기 답장을 하는 거예요. <laughs> 죄송한데 저 그날 시간이 안 돼서 못 갑니다.
얼마 전에 엄마가 너무 열받아 막 우리한테 뭐라고 막 하시는 거예요. 우리 왜 이리 열받았나 보니까 어떤 엄마가 알고 있던 어떤 노총각 아저씨가 있어요. 근데 그 아저씨가 엄마한테 그 하트가 뿅뿅 하는 그 게임기를 보낸 거예요. 게임 그 뭐지? 그런 하트 보낸 거예요.
포인트 같은 거 달라고
근데 그거를 딱 보자마자 열받았대요. 아씨, 날 뭘로 보고 일어나 싶어가지고 하트가 뿅뿅 하니까 그래 열받아서 딱 닫고 회답을 안 하고 있는데 설거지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도저히 괘씸해가지고 못 살겠더래요. 그래서 아저씨한테 <laughs> 날 뭘로 보고 나는 가정이 있는 여자란 말이야.
보여주지 마세요. 게임
다시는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이러고 회답을 했대요. 근데 아저씨가
사랑한다 말하지 말라고. 아, 지금 얘기하니까 어머님들이 순수한 게 그 샵의 장석현 군이 어머님하고 이제 문자를 주고받다가 생겼던 에피소드를 저한테 얘기해줬는데 어머님 성함이 차자 문자 자자세요.
네.
이름이 우리가 말하면 문자시죠. 그래서 문자를 자꾸 보내면 석현아, 엄마는 자꾸 너한테 문자를 보낸 적이 없는데 네가 문자 보내면 자꾸 내가 보낸 걸로 온다. 문자 메시지가 뜨니까 자기 이름으로 나는 너한테 문자를 안 보냈는데 왜 자꾸 내 이름으로 문자 메시지가 뜨니. 대박이다. 정말 이름이 그런 이름이니까 이제 생길 수 있는 에피소드잖아요. 저 그 얘기 듣고 너무 순수해가지고.
제가요 그 핸드폰을 처음 사가지고 요금을 바칠 줄가 몰라가지고 아, 이걸 어디다가 다 받쳐야지. 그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를 SK 그 핸드폰 요금을 물려고 합니다. SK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영어를 모르니까 XK라고 자꾸 그러게 XK.
XK요?
XK가 어디예요? XK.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모른대요. 그래서 사람들 뭐 전화 요금 받치려는데 XK가 어디니까 XK가 아니라 SK예요 하면서 버리가 바로 앞에다 놓고 XK를 찾은 거예요.
모르지.
예. 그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핸드폰 그 요금을 SK 주유소에서 받는 줄 알았어요, 나는. 그러니까 주유소에서 SK 관한 걸 다 하는 줄 알았어요. 업무 처리를. 그래서 그 전화비 낼 것도 있고 이제 저 차비 그 저 주유소 저 주유비도 내야 되고 하니까 돈이 남는 김에 차라리 그 핸드폰 요금까지 다 긁어주세요. 그랬더니 안 한대요. 여기서 안 한대요. 화가 나가지고 그러면 SK가 뭐 하냐고 그랬더니 주유소가 따로 있고 전화비 받는 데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이야, 내가 미치건 거예요, 내가.
그런 게 버릇이 드니까 요즘은 워낙 이제 스마트폰 카메라 같은 게 사진 같은 게 확대를 이렇게 보잖아요. 요즘은 이제 이 버릇이 들어가지고 뭐 사진 있으면은 책 보다가도
맞아. 네, 다음은 우리 크리스 씨가 골라주세요.
아, 네. 그 아르바이트 있잖아요.
네.
한국에서 아르바이트 많이 해봤어요.
해보셨어요? 어떤 거?
결혼하기 전까지는 그 포장마차에서 포장도 하고 순대도 썰고 네, 그렇게 다 했었어요.
순대도. 순대 잘 드세요, 그럼?
진짜 잘 먹어요. 네. 하트도 있고
네.
순대 하트 주세요.
네.
그 하트, 네, 하트 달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순대가 뭐 심장이 들어가?
이 부위도 있더라고요.
허파.
이 부위, 아, 간이라고.
간.
아, 간. 그것도 있지 않아요? 귀도 있더라고요.
네, 귀도 있어요.
약간 뼈가 있긴 있는. 그럼 되게 그 바삭바삭하고 그 씹이는 맛이 있어요.
허파 얘기하는 것 같아.
아, 방금 저기 이만기 씨 저한테 이러잖아요. 순대 귀도 있어. 모르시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너무 많아.
자, 한유미 씨. 한국에 와서 좀, 야, 이거 신기하다 했던 거.
신기한 아르바이트는 여러 번 했는데 제가 신문 보고 벼룩시장 보고 찾아간 아르바이트가 있어요.
뭐예요?
이게 신문을 막 찾다 보니까 간단한 뭐 손님과의 대화 이러고 한 400, 막 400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월 400 보장.
네, 월 400 보장. 면접 보러 갔어요. 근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는 말투도 북한 말투고 좀 어눌하고 막 자신감 높고 이런데 얘기를 할 수 있겠냐니까 아, 걱정 마세요 이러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당장 내일부터 출근하라는 거예요.
예쁘니까.
너무 좋다고 있잖아요. 왜냐면 그 전에 나왔던 사람들은 한 100, 월 100 정도 받았거든요. 일도 힘들게 하고 신문을 들고 저희 친척 집에 찾아갔어요. 이렇게 좋은 일자리가 있는데 왜 이렇게 일하냐고. 아, 그러니까 보는 거예요. 보는데 그 제 위에 뭐 유흥 쪽 페이지더라고요. 근데 유흥이란 말은 북한에는 저는 못 들어봤어요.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모르니까 그 친척이 저희 삼촌이거든요. 못 알아들으니까 막 북한말로 막 욕하면서 네 수준에 맞게 내가 얘기한다고 유흥이라는 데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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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라고 얘기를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 후로 사장이 계속 전화 오는 거예요. 언제부터 출근하실 거예요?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아, 출근 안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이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언제부터 얘기할지 천천히 해도 괜찮으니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예 전화를 차단하고 그랬었던 적이 있었어요.
현주 씨.
저는 한국에 오자마자 그 일자리를 쉽게 찾았어요. 그 평양에서 탈북예술단들 이렇게 오자마자 바로 저는 하나원 나오자마자 바로 다음 날로 공연을 하다 보니까 예, 엄마가 배워준 재간을 한국에서 먹고 사는구나 이랬는데 이게 12월 달까지 번때나게 일이 있더니 1월 달 되니까 일이 없는 거예요.
연주 잘하니까. 그렇지.
엄마나 그럼 1월 달에 어떻게 먹고 살아요? 언니들 물어보니까 아르바이트 해야지. 아르바이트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알바 에 들어가면 일자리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고수익을 얻고 싶잖아요. 돈이 많이 버는데 쪽으로 딱 눈이 갔어요. 그래서 고수익 이쪽으로 딱 누르니까 거기에 대한 업종이 쫙 나오는데 용모 단정하고 30세 이하이고 되면 초보자도 가능합니다. 월 수익 500, 뭐 보장 이러니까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자리가 있나 했는데 또 보니까 하얀 다방이라는 것도 얼마나 이름도 아름다워요. 예, 그래서 제가 좀 촌스러운 티가 보이면 안 되잖아요. 탈락될까 봐. 그래가지고 그 저희 동네 앞에 그 쌍둥이 자매 그 미용실이 있었거든요. 저 오늘 면접 보러 가야 되는데 정말 이쁘게 콜 여성으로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오, 그 일자리 찾았어. 아유, 다행이다. 그러나 그분은 너무나 다행이라고 하시면서 어떻게 했을까? 그래, 그 가는 회사가 어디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얀 다방이라는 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막 소스라치면서 아니 현주 씨 그러면 안 돼요. 그런 데는 안 돼요. 그럼 하얀 다방 왜 안 돼요? 왜 안 될까? 그게 이상한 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 가면 안 된다고 해서
모르고 간 사람도 있을 테고. 돈이 필요해서 간 사람도 있을 건 아니에요.
예, 그냥 간 사람도 있지만 제가 예, 그 미용실을 들렀지 않고 그냥 바로 갔었다면 어쩌면 제 인생이 바뀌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북가좌동 짱둥이 자매 원장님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우리 미녀분들 오셔가지고 좀 신기했던 직업, 왜 이런 직업이 있을까? 왜 이런 직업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저는 야식 그 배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배달부. 밤에 뭘 날라다 주잖아요.
네.
통닭이랑 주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사람들 어떻게 벌어먹는지 막 궁금했어요. 전화하면 딱 들면 그 사람들이 먼저 1211동이죠? 막 반가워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한 번만 전화해도 그게 찍혀.
오, 다 알더라고요. 지평 와서 그냥 상냥스럽게 주고 가고 주고 가고. 저 뭘 어떻게 벌어먹고 사나 했더니 내가 벌어먹여 살렸어요.
네. 그냥 이틀이 멀다하게 치킨, 이틀이 멀다하게 피자 그냥 계속 먹어주니까 전화만 딱 하면 너무 반가워하고.
신기한 그런 직업은 일단 모델이고요.
아, 광고가 없으니까 북한에.
네, 그리고 뭐 인터넷도 막 모델 있잖아요. 뷰티 모델 이런 사람들 그리고 주근깨 모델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본인도 해보지 그랬어요. <laughs> 신청한 적 있어? 없어? 솔직히 얘기.
아, 신청 안 했고요. 저는 그 한때 그 얼짱 그거를 <laughs> 했을 때 있잖아요.
올렸지.
사진을 <laughs> 올렸거든요. 진짜 연락이 왔어요. 왔는데 자기네는 비키니도 입어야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상한 데서 올라왔나 보다.
그래가지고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비키니 이런 거 상상도 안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니까 이상한 데 속아 넘어가기 딱 좋다, 초반에. 조심해야겠다.
맞아요.
저는 또 이해 안 됐던 게 재산관리사가 이해 안 됐어요. 북한은 은행 문화도 활발하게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남한은 은행도 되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얼마나 많은 재산이 있으면 재산관리사를 개인이 두고 쓰겠어요. 그걸 딱 보고 아, 역시 이래서 한국은 자본주의구나.
다음은 김영철 씨가 골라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주제 딱 하나 남았네요.
네.
아, 아직 결혼하지 않은 저로서는 참 너무 궁금한 주제죠. 첫날 밤.
근데 아쉽게도 김영철 씨가 생각하는 그 첫날 밤이 아니고요.
네. 아, 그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이 하나원에서 나와서 본인의 집에서 지낸 첫날 밤.
진짜?
<laughs> 하지만 얼마나 설레이겠어요.
설마 설마 했어, 나도. 그렇죠.
예.
또 그렇네, 또 그러고 보니까.
그 첫날 밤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국정원에서 도착해서 국정원에서 첫날 밤이 제일 설렜어요.
네.
왜냐면 우리 국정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드라마로 이렇게 보면은 국정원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검은 띠로 이렇게 머리 눈을 싸매고 <laughs> 그리고 그 창문이 없는 트럭 같은 데 있잖아요. 실어서 이 동굴 같은 데 이렇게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비행기에 내려서 국정원 선생님이 딱 마중 나왔는데 그 권총을 적으셨어요. 이제 눈을 싸매고 이제 그런 동굴 안에 들어가겠지.
무서워야 돼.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관광버스 같은 버스가 그냥 일반 버스가 와가지고 싣고 지금 갔는데
창밖도 볼 수 있고.
네, 일반 버스 그냥 버스였어요. 그냥 어떤 회사 건물 식당에 내려가지고 여기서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먹고 이제 여기서 밥을 먹고 국정원에 들어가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밥을 다 먹었어요. 밥을 먹었는데 여기 호실에 올라가서 짐을 푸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국정원에 왜 안 가나 하고 호실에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원래 왔던 선배들이 있는 거예요. 와, 선배들도 국정원에 아직 안 갔어요? 그러니까 야, 무슨 소리 하니? 여기가 국정원이야! <laughs> 이러는 거예요.
국정원은 우리 이웃에 있군요.
와, 대박. 이 국정원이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어.
아니, 이거 세탁소 같은 데 들어가면 어디 이렇게 빨래 막 걷고 하면 그 사이로 문 나오고 그런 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멀쩡했어요.
혹시 아라 씨는 어땠어요? 첫날 밤.
침대를 보면 북한의 침대는 뼈다귀밖에 없어요. 그냥 그 쇠로 이렇게 된 침대거든요. 근데 푹신푹신한 이불에 공주풍의 그 핑크색 이불, 그리고 큰 그 베개, 푹신푹신한 똥솜이 아닌 그런 가벼운 솜 있잖아요. 그런 솜에다가 엄마도 있고, 그리고 옆에 막 컴퓨터도 있고, 컴퓨터라는 거 처음 가져보고, 그 침대라는 것도 처음 보고, 왠지 내가 다시 뭔가 아기가 돼서 그런 아기 취급받는 느낌? 진짜 공주가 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김철홍 교수는 어땠어요? 그 첫날 아파트에 딱 들어갈 때.
저는 그 배정을 받는데 서울에 수요자가 많다 보니까 서울에 집이 적어요. 그래서 12개가 집에 있는데 지원자는 13명인 거예요. 그래서 표를 뽑기로 하는데 저만 딱 떨어졌어요. 그래서 청주를 갔어요. 청주를. 그리고 그날 밤을 그 배정받은 집에 갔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받은 거라는 하나원에서 준 이불 꾸러미 큼직한 이불 꾸러미. 그 하나거든요. 근데 집에 들어가니까 그 이불을 펼 생각도 못하고 거기에 그냥 이렇게 턱 누웠는데 그 순간에 갑자기 눈물이 확 나는 거예요.
눈물이 났어요.
그리고 진짜 이제는 혼자구나. 여기로부터 이 혼자라는 것으로부터 오는 이 엄습, 그다음에 그 두려움, 그다음에 내가 정말 잘한 일일까 이게? 내가 나의 행동들이 다 잘한 걸까? 그게 모든 게 교차되면서 진짜 만감이 교차되는 거예요. 그날 저녁은 정말 하룻밤 동안 그 이불도 안 깔고 그냥 그렇게 베고 이불을 베고 혼자서 계속 울었던 기억이 나요.
저도 마찬가지로 통장 하나 들고 나왔을 때는 아, 이걸로 텔레비도 사고 밥그릇도 사고 계획이 다 있었는데 싹 다 브로커한테 다 뺏겼잖아요. 그러니까 빈 통장 들고 들어와서 밤에 이렇게 하나원 이불에 또 이렇게 펴고 누웠는데 눈물만 나고 그때서야 아, 내 옆에 잃어버린 애기도 있었구나. 또 두고 온 가족들 때문에 또 미안한 감도 생기고 그래서 베란다 문을 열어놓고 왔다 갔다 하는 차를 보고 먼 그 발치에 그 불 켜있는 그 전경을 보면서 엄청 울었어요. 첫날은 많이 울었어요.
악수하면서 그 노인이 눈을 떠가지고
공개와 우레도 좌우지하고
6살 때부터 하늘에 무지개를 잡았다 그랬어요.
말도 안 돼.
그거 진짜다, 그냥 진짜라고.
신의 나라, 북한의 황당한 신격화.
정말 사실 우리가 깜짝 놀랄 일들 얘기했는데 우리는 당연하게 여기는 게 이들은 참 놀라운 게 많네요.
예, 앞으로는 다른 거 다 둘째치고라도 한민족 그 공통적인 문화를 계속 지켜서 어떻게 하면 더 그 차이를 좁힐 수 있는지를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산관리사를 개인이 두고 쓰겠어요. 그걸 딱 보고 아, 역시 이래서 한국은 자본주의구나.
다음은 김영철 씨가 골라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주제 딱 하나 남았네요.
네.
아, 아직 결혼하지 않은 저로서는 참 너무 궁금한 주제죠. 첫날 밤.
근데 아쉽게도 김영철 씨가 생각하는 그 첫날 밤이 아니고요.
네. 아, 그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이 하나원에서 나와서 본인의 집에서 지낸 첫날 밤.
진짜? 설마 설마 했어 나도.
하지만 얼마나 설레이겠어요.
그렇죠.
예.
또 그렇네, 또 그러고 보니까.
그 첫날 밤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국정원에서 도착해서 국정원에서 첫날 밤이 제일 설렜어요.
네. 네.
왜냐면 우리 국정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드라마로 이렇게 보면은 국정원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검은 띠로 이렇게 머리 눈을 싸매고 <laughs> 그리고 그 창문이 없는 트럭 같은 데 있잖아요. 실어서 이 동굴 같은 데 이렇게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비행기에 내려서 국정원 선생님이 딱 마중 나왔는데 그 권총을 잡으셨어요. 이제 눈을 싸매고 이제 그런 동굴 안에 들어가겠지.
무서워야 돼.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관광버스 같은 버스가 그냥 일반 버스가 와가지고 싣고 지금 갔는데
창밖도 볼 수 있고.
네, 일반 버스 그냥 버스였어요. 그냥 어떤 회사 건물 식당에 내려가지고 여기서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먹고 이제 여기서 밥을 먹고 국정원에 들어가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밥을 다 먹었어요. 밥을 먹는데 여기 호실에 올라가서 짐을 푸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국정원에 왜 안 가나 하고 호실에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원래 왔던 선배들이 있는 거예요. 와, 선배들도 국정원에 아직 안 갔어요? 그러니까, 야, 무슨 소리 하니? 여기가 국정원이야! <laughs> 이러는 거예요.
국정원은 우리 이웃에 있군요. 신기하네, 나도.
와, 대박. 이 국정원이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어.
아니, 이거 세탁소 같은 데 들어가면 어디 이렇게 빨래 막 걷고 하면 그 사이로 문 나오고 그런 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멀쩡했어요.
혹시 아라 씨는 어땠어요? 첫날 밤.
침대를 보면 북한의 침대는 뼈다귀밖에 없어요. 그냥 그 쇠로 이렇게 된 침대거든요. 근데 푹신푹신한 이불에 공주풍의 그 핑크색 이불, 그리고 큰 그 베개 푹신푹신한 똥솜이 아닌 그런 가벼운 솜 있잖아요. 그런 솜에다가 엄마도 있고, 그리고 옆에 막 컴퓨터도 있고, 컴퓨터라는 거 처음
보낸 걸로 온다. 문자 메시지가 뜨니까 자기 이름으로 나는 너한테 문자를 안 보냈는데 왜 자꾸 내 이름으로 문자 메시지가 뜨니.
대박이다.
정말 이름이 그런 이름이니까 이제 생길 수 있는 에피소드잖아요. 저 그 얘기 듣고 너무 순수해가지고.
제가요 그 핸드폰을 처음 사가지고 요금을 받칠 줄가 몰라가지고 아, 이걸 어디다가 다 받쳐야지. 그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를 SK 그 핸드폰 요금을 물려고 합니다. SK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영어를 모르니까 XK라고 자꾸 그러게 XK.
XK요?
XK가 어디예요? XK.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모른대요. 그래서 사람들 뭐 전화 요금 받으려는데 XK가 어디니까 XK가 아니라 SK예요 하면서 버리가 바로 앞에다 놓고 XK를 찾은 거예요.
모르지.
예. 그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핸드폰 그 요금을 SK 주유소에서 받는 줄 알았어요, 나는. 그러니까 주유소에서 SK 관한 걸 다 하는 줄 알았어요. 업무 처리를. 그래서 그 전화비 낼 것도 있고 이제 저 차비 그 저 주유소 저 주유비도 내야 되고 하니까 돈이 남는 김에 차라리 그 핸드폰 요금까지 다 긁어주세요. 그랬더니 안 한대요. 여기서 안 한대요. 화가 나가지고 그러면 SK가 뭐 하냐고 그랬더니 주유소가 따로 있고 전화비 받는 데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이야, 내가 미치건 거예요, 내가.
그런 게 버릇이 되니까 요즘은 워낙 이제 스마트폰 카메라 같은 게 사진 같은 게 확대를 이렇게 보잖아요. 요즘은 이제 이 버릇이 돼가지고 뭐 사진 있으면 책 보다가도
맞아. 네, 다음은 우리 크리스 씨가 골라주세요.
아, 네. 그 아르바이트 있잖아요.
네.
한국에서 아르바이트 많이 해봤어요.
해보셨어요? 어떤 거?
결혼하기 전까지는 그 포장마차에서 포장도 하고 순대도 썰고 네, 그렇게 다 했었어요.
순대도. 순대 잘 드세요, 그럼?
진짜 잘 먹어요. 네. 하트도 있고
네.
순대 하트 주세요.
네.
그 하트, 네, 하트 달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순대가 뭐 심장이 들어가?
이 부위도 있더라고요.
허파.
이 부위, 아, 간이라고.
간.
아, 간. 그것도 있지 않아? 귀도 있더라고요.
네, 귀도 있어요.
약간 뼈가 있긴 있는. 그럼 되게 그 바삭바삭하고 그 씹히는 맛이 있어요.
허파 얘기하는 것 같아.
아, 방금 저기 이만기 씨 저한테 이러잖아요. 순대 귀도 있어. 모르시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너무 많아.
저 오늘 면접 보러 가야 되는데 정말 이쁘게 큰 여성으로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오, 그 일자리 찾았어. 아유, 다행이다. 그러나 그분은 너무나 다행이라고 하시면서 어떻게 했을까? 그래, 그 가는 회사가 어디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얀 다방이라는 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막 소스라치면서 아니 현주 씨 그러면 안 돼요. 그런 데는 안 돼요. 그럼 하얀 다방 왜 안 돼요? 왜 안 될까? 그게 이상한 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거기 가면 안 된다고 해서
모르고 간 사람도 있을 테고. 돈이 필요해서 간 사람도 있을 건 아니에요.
예, 그냥 간 사람도 있지만 제가 그 미용실을 들렀지 않고 그냥 바로 갔었다면 어쩌면 제 인생이 바뀌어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북가좌동 짱둥이 자매 원장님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우리 미녀분들 오셔가지고 좀 신기했던 직업, 왜 이런 직업이 있을까? 왜 이런 직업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저는 야식 그 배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배달부. 밤에 뭘 날라다 주잖아요.
네.
통닭이랑 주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사람들 어떻게 벌어먹는지 막 궁금했어요. 전화하면 딱 들면 그 사람들이 먼저 1211동이죠? 막 반가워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한 번만 전화해도 그게 찍혀.
오, 다 알더라고요. 지평 와서 그냥 상냥스럽게 주고 가고 주고 가고. 저 뭘 어떻게 벌어먹고 사나 했더니 내가 벌어먹여 살렸어요. 네. 이틀이 멀다하게 치킨, 이틀이 멀다하게 피자 그냥 계속 먹어주니까 전화만 딱 하면 너무 반가워하고.
신기한 그런 직업은 일단 모델이고요.
아, 광고가 없으니까 북한에.
네, 그리고 뭐 인터넷도 막 모델 있잖아, 뷰티 모델 이런 사람들 그리고 주근깨 모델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본인도 해보지 그랬어요. 신청한 적 있어? 솔직히 얘기.
아, 신청 안 했고요. 저는 그 한때 그 얼짱 그거를 <laughs> 했을 때 있잖아요.
올렸지.
사진을 올렸거든요. 진짜 연락이 왔어요. 왔는데 자기네는 비키니도 입어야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상한 데서 올라왔나 보다.
그래가지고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비키니 이런 거 상상도 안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니까 이상한 데 속아 넘어가기 딱 좋다, 초반에. 조심해야겠다.
맞아요.
저는 또 이해 안 됐던 게 재산관리사가 이해 안 됐어요. 북한은 은행 문화도 활발하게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남한은 은행도 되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얼마나 많은 재산이 있으면.
자, 한유미 씨. 한국에 와서 좀, 야, 이거 신기하다 했던 거.
신기한 아르바이트는 여러 번 했는데 제가 신문 보고 벼룩시장 보고 찾아간 아르바이트가 있어요.
뭐예요?
이게 신문을 막 찾다 보니까 간단한 뭐 손님과의 대화 이러고 한 400 막 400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월 400 보장.
네, 월 400 보장. 면접 보러 갔어요. 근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는 말투도 북한 말투고 좀 어눌하고 막 자신감 높고 이런데 얘기를 할 수 있겠냐니까 아, 걱정 마세요 이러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당장 내일부터 출근하라는 거예요.
예쁘니까.
너무 좋다고 있잖아요. 왜냐면 그 전에 나왔던 사람들은 한 100, 월 100 정도 받았거든요. 일도 힘들게 하고 신문을 들고 저희 친척 집에 찾아갔어요. 이렇게 좋은 일자리가 있는데 왜 이렇게 일하냐고. 아, 그러니까 보는 거예요. 보는데 그 제 위에 뭐 유흥 쪽 페이지더라고요. 근데 유흥이란 말은 북한에는 저는 못 들어봤어요. 단어가 무슨 단어인지 모르니까 그 친척이 저희 삼촌이거든요. 못 알아들으니까 막 북한말로 막 욕하면서 네 수준에 맞게 내가 얘기한다고 유흥이라는 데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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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라고 얘기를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 후로 사장이 계속 전화 오는 거예요. 언제부터 출근하실 거예요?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아, 출근 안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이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언제부터 얘기할지 천천히 해도 괜찮으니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예 전화를 차단하고 그랬었던 적도 있었어요.
현주 씨.
저는 한국에 오자마자 그 일자리를 쉽게 찾았어요. 그 평양에서 탈북예술단들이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저는 하나원 나오자마자 바로 다음 날로 공연을 하다 보니까 예, 엄마가 배워준 재간을 한국에서 먹고 사는구나 이랬는데 이게 12월 달까지 번때나게 일이 있더니 1월 달 되니까 일이 없는 거예요.
연주 잘하니까. 그렇지.
엄마나 그럼 1월 달에 어떻게 먹고 살아요? 언니들 물어보니까 아르바이트 해야지. 아르바이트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알바 에 들어가면 일자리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고수익을 얻고 싶 있잖아요. 돈이 많이 버는데 쪽으로 딱 눈이 갔어요. 그래서 고수익 이쪽으로 딱 누르니까 거기에 대한 업종이 쫙 나오는데 용모 단정하고 30세 이하이고 되면 초보자도 가능합니다. 월 수익 500, 뭐 보장 이러니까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자리가 있나 했는데 또 보니까 하얀 다방이라는 것도 얼마나 이름도 아름다워요. 예, 그래서 제가 좀 촌스러운 티가 보이면 안 되잖아요. 탈락될까 봐. 그래가지고 그 저희 동네 앞에 그 쌍둥이 자매 그 미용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삐삐 줘가지고 그게 상당히 신기해, 사실은.
휴대폰 요즘에 있잖아요. 점점 기능이 좋아져서 이제 저도 원래 되게 휴대폰 새로 나오면 무조건 바꾸는 스타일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어려운데 어렵지 않으셨어요? 어떠세요?
처음에 그 핸드폰 지금 금방 만들고 지금 지하철 타고 가다가 전화를 이렇게 쥐고 있는데 그 자랑하고 싶잖아요. 내가 이런 큰 전화기를 쓴다고 이렇게 있는데 그 아이템, 그 게임 아이템이 딱 온 거예요. 그래서 아, 나한테도 뭐가 오네 하고 꾹 눌렀어요. 생각 없이. 근데 막 갑자기 야한 그런 막 여자가 막 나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이렇게도 해봤다 막 당황하니까 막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끄지도 못하고 막 이렇게 너무 답답했어요.
몰라.
이렇게 막았어요. 막았는데 얼굴이 순간에 막 새빨개지는 거예요.
입 닫으라고.
그랬더니 그 옆에 분이 쓱 이렇게 보더니 씩 웃는 거예요. 너무 속상했어요.
저희는 스마트폰을 오래전에 접했는데 엄마는 2달 전인가 스마트폰을 처음 가졌거든요. 근데 엄마 하루아침에 그러는 거 이상한 문자가 왔대요. 보니까 엄마한테 그 어떤 단체에서 단체 문자를 보낸 거예요. 와서 며칠까지 가입하라고. 근데 그거 그냥 스팸 문자 처리하면 되잖아요. 근데 엄마가 거기 답장을 하는 거예요. <laughs> 죄송한데 저 그날 시간이 안 돼서 못 갑니다.
얼마 전에 엄마가 너무 열받아 막 우리한테 뭐라고 막 하시는 거예요. 우리 왜 이리 열받았나 보니까 어떤 엄마가 알고 있던 어떤 노총각 아저씨가 있어요. 근데 그 아저씨가 엄마한테 그 하트가 뿅뿅 하는 그 게임기를 보낸 거예요. 게임 그 뭐지? 그런 하트 보낸 거예요.
포인트 같은 거 달라고 해요.
근데 그거를 딱 보자마자 열받았대요. 아씨, 날 뭘로 보고 이러나 싶어가지고 하트가 뿅뿅 하니까 그래 열받아서 딱 닫고 회답을 안 하고 있는데 설거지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도저히 괘씸해가지고 못 살겠더래요. 그래서 아저씨한테 날 뭘로 보고 나는 가정이 있는 여자란 말이야.
보내주지 마세요.
다시는 이런 거 보내지 마세요. 이러고 회답을 했대요. 근데 아저씨
사랑한다 말하지 말라고. 아, 지금 얘기하니까 어머님들이 순수한 게 그 샵의 장석현 군이 어머님하고 이제 문자를 주고받다가 생겼던 에피소드를 저한테 얘기해줬는데 어머님 성함이 차자 문자 자자세요.
네.
이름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문자시죠. 그래서 문자를 자꾸 보내면 석현아, 엄마는 자꾸 너한테 문자를 보낸 적이 없는데 네가 문자 보내면 자꾸 내가